여러분 안녕하세요. 와니다니 오빠입니다. 와니다니하고 캠핑카 타고 여행 중에 있습니다. 제가 좀 몸이 좀 상태가 안 좋아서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상태가 좀 안 좋아요.
죽지 마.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왜 이렇게 아, 아파 보여.
어. 몸에 막, 어, 장난 아니야. 막, 어. 와니다니 언니가 땅 보고 싶은 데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거기 잠깐 들려볼 거예요.
원래 어제 좀 제대로 보려고 했는데 평일이라 그죠?
네, 근데 어제 뭐 안 된다 했다며요.
아, 그리고 우리도 되게 늦게 도착했어요, 여기를.
네.
원래 우리가 살던 집을 매매를, 매도를 하고 다른 아파트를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요즘에 상태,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잖아요, 부동산이.
네.
그래서 보류, 보류하고 아파트 말고 다른 쪽으로 해보는 거를 생각해보고 있어요.
잘했어요. 아파트가 답은 아니니까.
그러니까요. 날씨 참 좋네.
야, 어, 아니, 날씨가 좋은데 바람이 엄청나네.
날씨가 좋은데 얼굴이 음.
상태가 안 좋네. 아, 아, 몸살인가 뭐 이런지 모르겠네. 잘 보고 와요. 부동산 지고 왔습니다. 저는 몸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야,
다녀왔어요.
왔어요? 잘 보고 왔어요?
<laughs> 예, 잘 보고 왔어요. 어머머.
아이고,
와보길 잘했어요.
어땠어요, 땅이?
어, 이게 지도로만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왜 평당 가격 차이가 있는지 이게 확실히 차이가, 확실히 현장에 답이 있어요.
예, 예, 음, 그래. 현장에 답이 있다.
예.
잘했어요. 이제 좀 쉬어요.
네, 몸 괜찮아요?
아니, 별로 안 좋아요.
어,
약국이 문 연 데가 없어가지고 임시 방편으로 편의점에서 사왔습니다.
아프니까 뭐 먹고 싶은 거 먹어요.
오늘
마, 수제버거? 그런 거, 네, 여기 유명한 수제버거 있더라.
어디 있어? 맛있겠다.
밥 해주지 말고 버거 먹을래요?
네,
그게 더 좋아요?
네,
그래요. 바, 바로 근처에요. 먹고 싶어?
네,
아파도? 아파도 버거는 먹고 싶어요?
네,
그래, 가자. 갔다 올게.
네.
미안해. 갔다 올게. 바람 많이 분다. 낮잠 자고 있어.
어, 갈게. 잠깐 있어. 엄청 비싸네.
이야, 이렇게 냄새가 달달한 냄새나. 잘 먹고 나왔어요. 산책 나왔습니다. 아까보다 조금 낮은 것 같아.
몸이야?
네, 아까보다.
다행이네. 먹어서 그래.
아까는, 아까는 막 밑으로 막 쏟아지는 느낌이었거든, 몸이.
아플 때는 먹어야 돼.
아니, 타이레놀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플 때는 진짜 마, 먹어야 돼, 먹어.
그런가? 산책 겸 땅 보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걸어갈 수 있는 데라 걸어갔다가 일단 이제 캠핑카 타고 이동해 보려고요. 몇 평 정도 돼?
칠십삼 평.
야, 한, 한 칸 뒤로 갔는데 십일억이야?
앞에는 뭐 말도 못하죠.
앞에는 막 삼십억 넘겠네.
여기까지 흰 건물 있는 데까지.
흰 건물?
네.
이 뒤에 서퍼 있는 데 말고 이 나무 있는 데까지구나.
네네.
여기까지?
저기까지.
여기까지.
음, 좋아요.
위치는 괜찮네. 그러네, 여기네.
아.
위치 좋네요. 여기였죠. 맞네.
몸 아픈데 내가 무리하게 부탁을 하네요.
그래도 와, 온 김에 가야지.
오늘 오랜만에 와봤죠.
네.
인구리. 바, 확실히 겨울이라 사람이 없긴 하네요.
이따가 좀 마땅한 데 없으면 다시 여기 와야 되겠어요.
지금 꼬불꼬불 되게 많이 오고 있어요.
거의 십 킬로미터 들어왔어. 잘 봐봐요. 칠백구십 미터 나온다.
이렇게 다시 빼고.
이 앞에 천이 있네. 여기 있는 이 흙바닥 다?
네, 여기 후보된
이게 몇 평 정도 되는데?
천평.
천 평이야 이게?
네.
이게 뭐, 여기 이걸 사서 뭘, 뭐 해다 써?
이걸 사서
음.
뭐 캠핑장 같은 거 할 수도 있겠고.
캠핑장하기 너무 좁은 거 아니야?
천평이 안 작아요.
여기 딱 보이는 게 별로 안 커 보이는데?
앞에가 이렇게 계곡이 있으니까
음, 이건 좋네.
뻥 뚫려있어.
음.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여기 어딘가 위치는 좋네. 근데 바닷가 아까 보이긴 하네 저기.
근데 여기는 지금이야.
백이십 평에 팔억 사천이랍니다. 엄청 비싸네요. 어, 여기 봐. 되게 희한하다 여기.
너무 잘 된대요.
여기 땅.
이 동그란 거.
여기가 구억. 아, 감흥이 없다 나는.
여기는? 여기는
아, 몰라. 여기 보는 땅 모든 게 다 감흥이 없어.
별로예요?
<laughs> 근데 뭐 땅 뭐 볼 줄 아나?
<laughs> 누구는 볼 줄 아나.
난 몰라. 다, 다 별로야. 다 별로. 야, 자리가 없겠는데요? 여름, 예전 여름에 왔다가 참 못된 곳인데 그때랑 달라진 점이 하나 있네요. 캠핑카 주차도 금지, 그게 싹 사라졌네.
아, 진짜?
없잖아, 팻말이.
그러네요. 여기 앞에 대도 되겠다.
여기? 해도 되죠?
나는 진짜 아무 상관이 없어요.
저희 여기 동호해변 끝에다 주차했습니다. 올해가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날인데 아침에 여기서 뭐 해돋이 좀 보고 그러려고요. 예전에 v 칠십 타고 오고 왔을 때 여기 팻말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캠핑카 뭐 차박금지 뭐 이걸 떠나서 주차도 금지. 근데 지금 그 팻말이 현수막이 다 없-, 없어졌네요. 다 뜯었네요. 이렇게 큰 차들도 많이 대놨네요. 오늘 여기서 내려고 합니다. <laughs> 야, 물 들어가면 안 된다. <laughs>
너무 신나요. 너무 신나요.
얘 봐.
발, 진짜 크다.
어, 춥다. 와니 봐, 와니. <laughs> 와니 왜 이렇게 잘 뛰어? <laughs> 됐다, 그만해. 그만해. 요게 화장실 같아요. 음, 여기 열렸는지 볼게요. 남자 화장실. 어, 어, 열리는구나. 아, 뭐 점, 점프를 뛰어. 음.
아, 이 바다가 잘 보여서 좋네요. 안에 들어와서 보니까 참 좋다.
더 좋아요?
예, 안 따뜻하게 보니까 좋아.
닦아줄게.
왜 이렇게 아파요? 아파?
내가 아니야 지금.
오늘 너무 무리하게 내가 끌고 다녔구나.
내가 바닥에 안 왔는데 바닥에 앉았어.
좀 누워요. 나는 뭐 맥주 한 잔 먹고 있을게. <laughs>
경치 좋나요? 아, 경치고 뭐고 아, 아무것도 눈에 안 들어.
어, 완전 좋아요. 진짜? 좀 누워있어.
아, 다 정리하고.
내가 할게요.
똥 좀 그만 싸, 똥 좀.
자기가 제일 많이 싸거든요.
그건 그런데 나는 음. 내가 닦잖아. 너는 내가 닦아줘야 되잖아.
얘네가 싸고 싶어서 싸는 건 아니잖아요.
싸고 싶어 싸죠.
마려워서 싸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똑같은 말이지. 에휴, 오빠가 걷어들였으니까 오빠가 책임져. 많이 싸. 근데 제발 묽게만 싸지 마. 딱딱하게 싸.
속이 안 좋은데 어떡해.
나처럼 묽게 싸지 마. 언니처럼 딱딱하게. 알았지? 응.
음. 맥주 타임 하고 올게요.
음.
아, 바다. 이쪽에서 바다 보면서 먹어야겠다.
바다 view 좋아요?
네.
아, 이 view가 이런 view구나.
그쵸.
어휴. 해 뜨는 것도 싹 다 감상할 수 있어요. 사실 안 나가도 다 보이네. 워낙 view가 좋아가지고.
음.
이거 맛있어, 음료수. 나 원래 자몽 안 좋아하잖아.
아, 그 자몽인가요?
음, 유일하게 먹는 자몽 음료수. 진다 먹어.
난 자몽 좋아하는데 계산채 안 먹겠던데.
왜? 맛이 없어?
진, 진저가 더 맛있어, 생강이.
안 맛있어. 아, 좀 쉬자. 너네 계속 쉬었잖아.
우리 다니 기다리는데 오빠 이렇게 안 올까? 이게 하나 천칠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비싸다. 아, 두, 두 배 받는 것 같아.
제일 싼 거 이게.
다니가 엄청 기다렸어요.
글쎄.
음. 이거 스테이크라서 쓱쓱 구워서 먹으면 돼요.
<laughs>
이거 진짜 잘 쓴다.
네.
이거 스캡슐트 팬케이크 팬입니다.
오케이.
스캡슐트사의 팬케이크 팬.
그 얘기 왜요?
여러 번 물어보셔가지고 아예 화면으로 말씀드리게.
아, 턱이 낮아서 되게 편해요, 쓰기도.
그러니까 무쇠 팬입니다. 무쇠 팬. 이 팬케이크 안 먹고 그냥 고기 구워 먹어도 될 것 같아.
<laughs> 팬케이크는 잘 안 구워 먹잖아요.
한 번 해봤잖아, 한 번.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캠핑 가서 고기를 구워 먹을까 궁금해.
먹고 싶으면 먹겠어. 이런 데가 다 아파.
지금도
어이가 없어.
조금 잤잖아, 조금.
부들부들 떨면서 자는 거지. 아우.
음.
음, 빨간 거 봐. 지져다.
음?
지져. 하긴 육회도 먹는데 뭐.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좀 넘었습니다. 밝네요. 이렇게 있고요. 바람이 엄청 불어요. 어, 피카가 많긴 하네요.
단단, 오빠한테 할 말 있어? 응.
<laughs>
<laughs>
내려가?
그래, 봐. 식탁에 올라오는 거 아니지. 좀 나아졌어요?
그래서 아니지. 어느 정도가 나아진 건지 정상은 아니야.
에이, 소고기도 먹였는데 왜.
약도 먹었는데.
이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캠핑카.
캠핑카 성지였어.
무슨 캠, 캠핑카 모임 있는 줄 알았잖아.
진짜 많아, 이게. 아니야.
되게 얼굴이 자유로워, 그쵸?
음, 눈빛이 애처롭네, 오늘. 아니야. 올 한해 어떻게 잘 지냈어? 응? 다니랑 언니랑 오빠랑 여행 잘 다녔지?
아니, 오빠 얼마나 아픈가 가보자. 오빠한테 가보자. 일로 와.
잠 오겠다.
이 오빠 와니도 궁금해서 오잖아요. 올라올 수 있어? <laughs> 오빠 궁금해서 왔어? 응. 오빠 여기 누워있어, 위에. 네가 좀 안 아프게 도와주라.
응.
오, 엄청.
아파요?
오, 뭐야.
얘네는 여기 갑자기
다 일로 왔어 또.
자리를 잡았어요.
잘했네. 음. 아니, 아니 잘 자. 내년에 보자. 다니는 여기서 잘 거야? 아니 잘 자. 자. 기다려. 가만히 있어. 아, 사람 봐. 아, 사람이 되게 많아요 여기. 와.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네요. 이렇게 사람이 많구나. 아니야, 일로 와. 아니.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동호해변입니다. 아침 일곱 시 삼십삼 분, 일곱 시 삼십삼 분. 여기가 명소였었나봐요. 이렇게 한 바퀴 보여드리면 쭉 차, 차도 많고 저기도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이천이십이 년 구독자님들 덕분에 여행 잘 다녔습니다. 인사 한번 해. 저희가 캠핑카가 있으면 해보고 싶었던 것들 중에 하나가 이렇게 해돋이 보는 거였거든요. 신, 새, 새해 그거를 이제 이 년 만에 해보네요. 이 동해 쪽 와가지고. 예전에 한번 서울 쪽에서 해봤는데 안 좋은 거 많이 봤잖아. 다리에서 막 불법으로 막 멈춰놓고.
예, 경, 경찰 막 오고.
<laughs> 그래가지고 올해는 꼭 동해 쪽 와서 봐야겠다 해서 왔습니다.
좋네요.
어, 왜 이렇게 해 안 뜨니?
아, 당연하죠.
물이 없어 우리.
아, 커피 못 마셔요?
내가 두통 산다 했잖아요 어제.
어, 이렇게 많이 먹을 줄 몰랐죠.
애들이 물을 많이 먹어. 나도 먹긴 하지만.
다니도 새해 복 많이 받고 이십삼 년도에도 응? 지금처럼 활발하게 활기차게 살아줘. 와니도 새해 복 많이 받아.
자, 먹고. 먹을 거야? 먹어. 저희 차 여기다 주차하고 수산항 물에 여기서 밥 먹고 가려고 합니다.
빨간 국이요? 네, 네. 이게 째복국.
째복국?
조개예요, 째복.
째복이가?
여기서 잡힌 조개래요.
어.
와,
맛있어?
엄청 얼큰해.
이게 찐고기인가?
음, 먹어봐봐요.
고기 튀기면 맛있어.
엄청 매워.
어, 맛있다.
맛있어요? 칼국수 하나 시켜서 넣었어요, 여기에. 되게 쫄깃쫄깃하다.
이거 먹어도 돼요.
다 먹고 갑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밥 먹고 이제 올라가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도 와니다니하고 와니다니 언니랑 p 칠사육 gj 타고 여행 다니는 모습 소소한 영상 업로드 하면서 괜찮은 뭐 가볼 만한 곳 있으면 좀 알려드리고 저희 소소하게 다니는 모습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휴, 문이 확 열렸어. 어.
어, 춥다.
몇 개 보진 않았는데 딱
여기가 난 것 같아? 평지, 완전 개평지네.
여기 나무 심어진데 그거는 <laughs> 모르지.
이게 무슨 나무예요? 사과나무인가?
여기서부터.
여기?
네, 여기서부터인 거.
몇 평이에요?
여기 오백 평 넘어요.
여기서 뭐 할 수 있어? 농지로만 쓸 수 있어?
여기서 저기까지 저, 저 집 있는 데까지 다. 집 빼고. 여기요? 아, 여기는 계획관리라서 음식점도 할 수 있고 뭐 이것저것 다 할 수 있어요.
오백 평?
카페를 할 수도 있고. 그래도 그 도로랑 접해 있으니까 도로에서 보고 찾아오기도 좋고.
그러네. 이쪽으로 얼마나 깊은지 모르겠다.
이쪽으로? 내가 보여줄게.
이 나무 심어진 데 끝까지?
여기까지 우리 지금 보면은 어 근데 여기가 접한 데가 많은 거야.
아, 그렇게? 네모진데?
이쪽이 길이.
길도 여기 거 지분이에요?
아니요, 길은 아마 공동으로 사용하는 거고. 그래서 도로가 그래도 이만큼 잘 나, 나 있잖아요.
그러네.
지금 여기 펜스 쳐져 있는 거 다 보이죠?
아, 네, 저기까지?
저기까지.
아, 이렇게 동그랗게?
예, 대 오백 평.
이게 오백 평이네.
이거 다 나무 뽑고 하면 되게 커요. 저기까지.
크네. 저기는 집 진짜 좋다.
네, 조용하겠네요.
조용하겠다.
여기쯤 지어도 조용하겠네. 근데 여기는 집 짓긴 아깝지. 앞에 풍경도 좋은데요?
그러네.
음,
나무가 있어가지고 바다잖아요, 저 앞에.
바로, 바로 길만 건너면 바다라서. 그, 어, 그리고 여기서 바로 영양고속도로 제가 가깝거든요.
칠 번 국도. 음. 여기가 그나마 이번 본 거 중에 제일 나아 보이기도 하네요.
그쵸. 이게 제일 난데요?
규모도 좀 크고 딴 데 비해서. 그리고 위치도 길도 괜찮네.
어, 그리고 길도 이렇게, 길도.
평지에다가.
<laughs>
나는 무조건 평지여요.
토지 다 봤습니다, 이제.
네.
와니다니, 오래 기다렸지?
아, 여기가 어, 나무.
그러게요. 위치도 좋아요. 근데 여기는 그만큼 비싸지?
비싸게 크겠네.
네.